예, 동우텍은 어, 천구백구십구 년 십이월에 연구원들을 위주로 해서 창업한 어, 기업이고요. 주로 하는 업무는 좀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고 있는 환경이라든가 보건이라든가 안전, 어, 이쪽 분야에 어떤 이슈가 발생이 되면 그 부분을 가지고 아이씨티 기술을 융합을 해서 어, 제품을 연구 개발하고 생산하는 회사입니다. 예, 어, smart cold chain 시스템이라고 하면 어, 일정하게 온도를 유지를 해야 되는 경우, 어, 온도를 높든 낮든 일정하게 유지해야 되는 부분들에 대해서 어, 어떤 아이티 센서를 가지고 온도를 관리를 해주는 이런 시스템을 어, 콜드 체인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콜드 체인 시스템에 대해서는 어, 각종 센서와 또 통신 기술, 거기에 따른 어, 앱, 웹, 서버 기술, 이런 여러 가지 기술이 융합이 됨으로써 하나의 시스템으로 어, 돌아가는 어, 기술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 smart cold chain 시스템 그 필요성에 대해서는 그동안에도 어, 혈액 운송이라든가 어떤 의약품 운송을 할 때 사용이 되어 왔던 기술이었고요. 이천 년도에 코로나가 오면서부터 이 코로나 백신을 운송을 하는 데 있어서 온도 관리, 예, 위치 관리 이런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 제품이 코로나 백신 운송을 할 때 저희 제품을 지금 현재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더나가 됐든 화이자가 됐든 아스트라제네카가 됐든 이러한 것들이 운송을 하는 데 있어서 일정한 온도값을, 이 온도값에서 벗어나게 되면 실시간으로 알려주는 이런 시스템입니다. 예, 이 융합 기술에 대해서는 이 코로나 백신, 혈액의약품 제약사 뭐 이런 쪽은 사용이 되고 있는데 이 기술을 가지고 저희가 신선물류 시장에 접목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산업 분야, 그러니까, 어, 냉장 컨테이너 이런 부분, 또 농업 아이씨티 분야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 원천 기술을 가지고 응용을 해서 접목을 하게 되면은 새로운 시장이 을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 타 산업 분야에 대해서, 어, 새로운 이 원천 기술을 가지고 융합을 해서 하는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어, 냉장 컨테이너 부분을 일 순위로 지금 잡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뭐가 애로사항이 있냐면 이 컨테이너가 배를 타고 이렇게 선박을 통해서 운송하는 과정에서 컨테이너의 온도값을 사람이 적고 있어요. 배 위에서. 그 다음에 이 컨테이너가 항만으로 도착을 하게 되면은 항만에 또 에서 사람들이 이십사 시간, 세 시간에 한 번씩 온도값을 적으러 다니고 있는데, 이러한 것들을 갖다가 저희 이 기술을 활용을 해서 실시간으로 온도값을 알려주는 이런 시스템이고요. 그 다음에 농업 아이씨티 분야는 우리가 그 농산물을 생산을 하면은 농산물을 보관하는 보관 창고가 농민들이 갖고 있어요. 근데 이 보관 창고에서 어떤 문제점이 발생이 되냐면 화재가 일어난다든가 도난 사고, 그 다음에 에어컨이 고장이 나서 농사, 어, 농산물에 대한 품질이 손실이 발생이 되는 경우, 이런 부분이 있어서 그 농산물에 대한 각종 정보 입력을 해줌으로써 이 농민들이 생산된 물건을 어떤 쇼핑몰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어, 판매를 해줄 수 있는, 그래서 농민들도 이 부분이 생산자하고 소비자 직거래를 시켜줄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이 시스템을 활용을 해서 할 수 있다. 그래서 그쪽 분야에 관심을 갖고 지금, 어, 움직이고 있습니다. 예, 국내에서 검증된 기술을 가지고 해외 파트너를 찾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어, 해외 파트너에 대한 어떤 기술적인 지원, 어, 그 다음에 저희가, 어, 이 년 이상 예, 운용했던 경험, 거기에 따른 어떤 시스템들을 저희가 충분히, 예, 갖고 있기 때문에 새로운 파트너를 만나서 그 나라의, 어, 코로나 백신이라든가 신선물류라든가 이런 분야에 그 같이 윈윈하고 싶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